호랑이띠 분들 귀에 포착하시면 승승장구할 수 있는 운세가 100% 들어왔습니다. 뱀의 조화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발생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금전운의 성과가 들어온다고 저는 봐요. 가장 중요한 건, 안녕하세요. 인천 부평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대웅사 박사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호랑이띠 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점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공들였던 탑이 무너지는 격이었다 그러셔요.
음.
많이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기의 성공의 가치가 목표점이 있었는데 완성될 때 흔들림이 있고 무너짐이 있어서 마음이 많이 상처를 받았다 그러십니다.
자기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 쌓아놓은 결과물들이 흩어졌다.
네. 네.
그러면 정말 상실감과 실망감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한테 배신감도 느꼈을 거고 자기가 목표했던 성취감을 무너짐이 공들탑이 무너졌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고 괴로웠을까, 이런 마음에 호랑이띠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힘내시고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우리 호랑이띠 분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힘든 부분들 잊어버려라.
네, 꼭 잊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일어날 수 있다.
네.
이 말을 듣는데 제가 호랑이띠 분들은 아니지만 굉장히 좀 뭉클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우리 호랑이띠 분들 지금까지 그런 힘든 인생을 묵묵히 걸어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많은 호랑이띠 분들에게 2025년 을사년은 어떤 한 해가 될까요?
25년도 을사년 호랑이띠 그분들은 뱀의 조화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발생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금전운의 성과가 100% 들어온다고 저는 봐요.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건 기인과 지인으로 인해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운세가 100% 들어왔습니다. 타고난 지혜가 빠른 적응력으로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조건부들이 생성될 수 있는 그 부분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진짜 이 호랑이띠 분들이 선생님께서 맨 처음에 말씀해 주신 부분이 공든탑이 무너졌다잖아요.
네,
그거를 다시 세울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고 운이 생긴다라는 건가요?
당연하죠. 이번에 호랑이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목표점이 항상 무너졌기 때문에 더 말씀드리고 두려움과 자존심, 자신감이 하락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인과 지인들을 위해서 분명히 조합과 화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분의 에너지, 시너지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와. 그렇죠. 맨 처음에 선생님이 긍정적인 에너지가 들어온다.
네.
사실 정말 사람들이 그 에너지가 중요하잖아요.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하죠.
그런 에너지가 들어옴으로써 어떤 금전적인 성과, 그리고 귀인, 지인도 들어온다라고 해주셨는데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고 싶어요.
네.
금전적인 성과는 좀 어떤 쪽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걸까요?
귀인과 지인이 저는 100% 기회 포착. 기회가 분명히 들어와 있는데 그 기회를 두려워하실 것 같아요. 호랑이띠 분들 기회 포착하시면 그 귀인과 지인으로 인해서 예전에 생각했던 어치브라고 그래 성취감을 100% 공든탑이 다시금 기초공사가 될 거라는 기회 포착, 그거 명심하시고 인지숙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귀인, 지인으로 인해서 금전운이 상승된다라는 거예요?
네, 요번에는 호랑이띠 분들이 귀인과 지인들로 인해서 공든탑이 다시 기초공사로 인해서 내 만족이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준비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 귀인을 정말 잘 잡아야 할 텐데 놓치지는 않을까라는 걱정도 좀 들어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호랑이띠 분들은 마음의 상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의 기동량이 귀가 열려 있어요. 너무 사람을 믿다 보니까 이거를 투자를 해야 되나? 이거를 다시 어떻게 해야 되나? 귀인들로 인해서 귀가 너무 발달돼 있다 보니까 믿음이 너무 상승 기운이 올라갈 거예요. 아마도 내 거기에는 공든탑이 인간으로서 무너질 수 있으니 조력자들과 그거에 만족할 수 있는 선배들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꼭 세 분한테는 여쭤보시고 결정을 내리시면 아마도 마음적인 평온이 조금 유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어른들 또는 젊은 사람들 다 포함해서 인생에 대한 경험과 지혜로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은 있지만 어떤 선생님처럼 이렇게 점을 칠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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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귀인과 악인을 구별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손님도 좀 많으신 편이신가요?
저는 그렇다고 봐요. 중요한 건 사람의 눈은 거짓말을 못 시키게 돼 있어요. 눈을 보시고 그분이 제일 먼저 들어오시는 분이 머리를 숙여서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먼저 캐치를 빨리 하시고 그 사람이 왜 나한테 머리를 숙여서 들어왔는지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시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귀인과 악인을 좀 확실하게 알고 싶은 분들이 점을 보러 가잖아요.
네.
근데 선생님에게 그런 고민을 가지고 오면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저는 자신 있어요. 언제든지 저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귀인과 지인으로 인해서 금전운이 많이 상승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그럼 그 금전은 좀 어떤 식으로 들어오게 되는지 어떤 상황적으로 설명 좀 가능할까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운의 기운으로 문이 열릴 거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 조력자들이 분명히 다시 사람들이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력자들로 인해서 같이 융합적인 협업력이 생겨서 같이 진행될 것 같고요. 직장인들은 사람들의 공간 활용으로 인해서 내 개인적인 아이디어 창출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로 그 일에 대한 부분이 대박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번 호랑이띠 분들은 귀인과 지인과 조합, 기회 포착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건데, 제가 당부드리고 싶었던 하나, 딱 호랑이띠는 이번 연도수에 전체 다는 아니지만 각자 띠별로 다르겠지만 원진살이 있을 수 있어요. 원진살은 사람을 원망하고 미워하는 케이스로 들어오는 게 있으니, 사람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귀인과 지인, 아까 도와드릴 수 있는 분 제가 도와드리겠지만 원진살을 갖고 있다라는 걸 머릿속에 인지숙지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을 싫어하는 그런 케이스로 들어왔으니 원망에 대한 부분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원진살을 갖고 있다라는 걸 머릿속에 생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2025년 을사년 호랑이띠 운세 알아봤고요.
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